안녕하세요. 꼼니씨의 그림 그리기입니다. 오늘은 눈 그리기 강좌를 할 건데요. 첫 장이니까 잘 봐주세요. 어, 눈을 크게 그릴게요. 먼저 테두리를 잡아줍니다. 화장 안 한 눈 먼저 그릴게요. 뒤쪽은 살짝 두껍게 해주시고요. 앞쪽은 얇게 해주세요. 그리고 밑에 어느, 어느 정도의 크기 눈으로 할 건지 해서 골라주시고요. 전 이 정도로 할게요. 그래서 길쭉하게 하실 분은 길쭉하게 해주시고요. 살짝 이렇게 둥글게 그려주십니다. 화장 안 한 눈이니까 살짝 안 예쁠 수도 있어요. 그려주시고요. 이쪽 눈에 큰 원에 살짝 잘린 부분을 하나 그려주시고요. 눈을 가로질러서 길쭉한 타원형의 눈을 하나 그려줍니다. 여기까지 다 되셨죠? 그럼 여기 또 하나의 동그라미를 그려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하나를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림 부분을 빼고요. 이렇게 색칠을 해주세요. 네, 색칠이 다 끝났고요. 그, 이게 원래 기본적인 눈이에요, 만화에선. 이걸 지우고 싶은 분은 지우셔도 되고요. 이제 화장을 한 눈으로 변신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밑으로 길게 빼주세요. 화장에서도 아이라인을 그려줄 거예요. 이렇게. 살짝 밑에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밑에는 살짝만 연하게요. 아주 살짝만 연하게. 이렇게 그려주시면요. 앞에 부분에 살짝 이렇게 더 길게 빼주세요. 그리고 눈에는 서클 렌즈를 살짝 끼를 거예요. 그래서 예쁜 갖가지 종류의 그리고 색깔의 사인펜을 조금은 준비해 두셔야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 저는 노란색을 약간 사용해 볼게요. 안쪽 부분 바깥에 살짝 색칠을 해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위쪽에 조금만 겉에 테두리를 이렇게 색칠해 주시고요.
이렇게 색칠해주셨으면요. 밑에 부분은 약간 두껍게 길게 빼주세요. 그리고 아까 비워두셨던 부분 아래쪽에 분홍색을 색칠해주시고요. 노란색으로 안에 살짝 해줬던 부분 삼각형을 살짝 그려서 해주십니다. 이렇게 되면요, 눈이 이렇게 돼요. 이렇게. 이렇게 다 되셨으면 밑에 부분에 속눈썹을 그릴 부분을 사인펜으로 이렇게 칠해주세요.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해주시고요. 마지막에 파란색 색연필입니다. 색연필. 색연필로 안에 부분을 색칠해주세요. 이렇게 되시면은 눈이 더 깔끔하고 이뻐져요. 그리고 이제 속눈썹을 그릴 건데요. 이제 여기 아까 그렸던 부분에 여기 점을 찍어둘게요. 여기 이 부분에요. 이 부분에 아이라인을 하나 더 그려줍니다. 이렇게. 위쪽에 조금 고양이 눈매를 만들기 위해서. 아주 조금이요. 이렇게. 그리고 밑에 부분 속눈썹은 X자로 살짝만 그려주세요. 이렇게 그려주셨어요. 자, 자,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X자로 잘 그려주세요. 그리고 색칠된 부, X자 끝부분마다 조금씩 점을 찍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찍어주시면 이게 눈이 주황색처럼 보여요. 이렇게. 점을 찍어주셨으면은 이 아까 그렸던 아이라인 옆쪽 눈 부분에 이렇게 칠해주세요. 이때 바로 필요한 게 얇은 색 네임펜하고 굵은 네임펜입니다. 그리고 반짝이 풀 금색 있으시면 사용하시면 좋고요. 은색 있으셔도 되고요. 이때요. 이 얇은, 얇은 거 있죠? 얇은 걸로 눈 안에 그렸던 이 부분의 바깥쪽을 조금 이렇게 칠해주세요. 그리고 아까 그렸던 거를 좀 더 진하게 한 번 더 다시 덧칠해주고요. 네. 그리고 이제 눈을 그릴 건데요. 앞부분을 살짝 연하게 그리면서요. 뒷부분에 가면서 살짝 길게 그려줍니다. 이렇게 길게 그려주신 다음에 살짝 X자로 조금씩 더 그려주세요. 네, 그 다음에요. 아까 칠했던 분홍색이나 노란색 있죠? 노란색은 이쪽에 칠해줬으니까요. 약간 파란색이나 파란색이나 초록색 계열 있죠? 그런 색이나 보라색, 연두색 같은 계열로 다시 눈을 해줍니다. 끝부분마다 점을 하나씩 찍어주세요. 그래야 눈이 더 블링블링해 보이고 이쁘답니다. 이때